얘들아. 얘들아, 실근의 개수 구하려면 아영 뭐 써야 돼? 잘한다. 4분의 d 바로 쓸게 얘들아. 써주면 천천히 4분의 d를 쓰면 루트 2 제곱 2 마이너스에 이거 이거 곱해 플러스에 1 빼기 n 되겠지. 3 빼기 n이란 말이야. 그럼 봐봐. 3 빼기 n보다 0보다 크다. 3보다 n이 작은 경우 이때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두 개 생길 거야. 그리고 3하고 n이 똑같을 때 중근이니까 서로 다른 개수는 한 개밖에 안 생기죠. 마지막으로 3보다 n이 큰 경우 이때가 0개 될 거야. 그러면 3보다 클 때는 빵개 없애. 3일 때는 한 개, 3보다 작을 때는 두 개 해가지고 2가 3개고 1이 하나니까 7, 2라고 적으면 틀려. 서영아, 왜 틀리게? 윤서야, n이 만약에 얼마가 되면 안 돼? 아영, 얼마 서영? 그치? 1이 돼버리면 2차 방정식이 사라지니까 1차 방정식은 언제나 근이 한 개입니다. 그러니까 F1일 때는 1 돼가지고 답이 7이 아니고 6이 바로 정답이야. 그렇지? 이런 식으로 낚시를 내니까 판별식이라는 건 2차 방정식일 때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게 하나 고춧가루처럼 끼어 있으니까 낚이지 말고 풀어줘야 돼. 됐니? 오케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.